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될 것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유준아 할 거야. 오, 잘한다, 유준이. 와, 유준이 거다. 이거는 시아 거.
아니, 시아 엄지발가락이
<laughs> 귀여워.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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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비가 와서 시원하길래 먹태랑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먹태? 간식? 간식 먹을까? 먹태? 재밌어? 신나?
유준아. 유준. <laughs> 잘 잤어요. 오, 기지개. 으짜짜짜짜. 으짜짜짜. 오, 돌아왔어. 엄마 안아줄게요. 아이고.
유준이 귀여운 얼굴에 그렇지 못한 팔.
와씨, 유준아, 너 팔 근육이.
오, 유준아. 이야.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섹시 농부. 어이, 새참 드셨습니까? 어이, 막걸리 한잔 하고 가. 어이, 한잔 따라봐.
에?
여보, 일단 이거 주고 나 신발 왔겠지?
어? 어. 어, 왔을 것 같은데? 신발을 아주 기대하는군. 크림에서 신발 시켰는데 아직 안 와가지고. 왔어?
짜자잔, 신발 왔습니다.
오빠 드디어 살로몬을 샀습니다. 내가 추천할 때는 그게 뭐야? 이러더니.
내가 언제 그랬어?
제가 오빠 살로몬 신어봐 오빠한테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이러니까 그게 만약 내 스타일 아님 별로 이러는 거야. <laughs> 유준아 와 이렇게 덩치가 커졌노?
그니까.
<laughs> 아니 유준아, 유준이 덩치 봐.
보고 잘랐어야 되나? 인스타에서 게시글을 읽었는데 아이에스티피의 질투 봤거든?
엄마? 응.
항상 쿨한 척하는데 속으로 질투한다고.
뭔 소리야. 아 진짜 어이없네. 난 질투도 우리 유준이랑 먹태한테만 하지?
내가 태선이한테 들은 게 있는데 예전에 <laughs>
유준아. 엄마. 아! 카메라 꺼야겠다.
왜 그 말하면 안 돼?
하지 마.
왜?
하지 말라고.
<laughs> 왜, 왜 너무 귀여웠는데?
하지 마. 아 싫어.
아, 태성이가 형님 이거 진짜 혜주한테 절대 말하면 안 됩니다 해서.
하지 마. 아! 하지 마. 카메라 꺼야겠다.
아, 알았어, 말 안 할게.
어.
혜주의 질투썰은 나중에 따로 풀어드릴게요.
안나? 해보세요. 야, 이제, 이야, 유준아.
아니, 내가 아까 밥 먹이고 안 왔는데 너무 무거운 거야.
어, 너무 무거워서 못 들겠다. 유준이 진짜 완전 짱 무거워.
유준아, 몸무게 한번 데려가 볼까?
손목이 빠질 것 같아. 어젠 제가 유준이랑 몸무게 이백 그램 차이 나는 딸아이를 안아봤거든요. 그때 이백 그램 차이밖에 안 났는데 너무 너무 품에 안겨가지고 아, 심쿵했는데 유준이 너무 <laughs> 땅땅하고. 아, 우리 유준이도 근데 귀여워요. 너무 귀엽고 너무 사랑스러워요.
점 삼.
팔 점 삼? 와.
이야, 책이 주네.
아니, 며칠 사이에 몇백 그램씩 계속 찌는데 얘. <laughs> 이 알통 좀 보소.
아빠랑 나가자. 나가자. 에치, 에치.
저희 이렇게 지금 잠깐 산책 나갑니다. 저희 방금 <laughs> 엘리베이터 탔는데 갑자기 알아보셔가지고 우리 먹태 보고 처음에 알아봤대요.
갑자기 알아보셔가지고.
하하. 유준이 지금 이거 쿨 시트 깔아줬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엄청 시원한가 봐요. 이게 쿨링 그 시트가 어떻게 돼 있냐면 뒤에 아이스팩 같은 걸 넣어서 여기 바람이 이 시트 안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애기가 엄청 시원해 하더라고요. 내돈내산이고 <laughs> 저희 구독자분이 댓글로 알려주셔가지고 샀어요. 근데 좀 단점이 이, 이거, 이거 있어야 돼요. 이거 보조 배터리. 시원해, 시원하게 틀어줄게. 그렇지, 삼 단. 삼 단으로 틀었습니다. 어, 차가 출발하자마자 하품 시작했죠? 아이고, 창문에 이거 쳐져 있어도 유준이가 하나 쳐줘야겠다. 이거 검정 색깔로 완전.
햇빛이 많이 들어와?
음, 유준이 얼굴 직방이네. 유준이 빛 차단해줬습니다. 잘 것 같은데? 아이, 유준아. 아우, 나왔죠. 선풍기까지 틀었죠? 먹태도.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유진아.
기다려. <laughs> 얘 먹으려다 지금 나한테 딱 걸렸어. 앉아. 그렇지. 맛있겠다. 에이, 먹태 일로와.
정신.
지기나.
색깔 되게 맛있다.
지기나, 지기나. 아, 맛있다. 라떼는 산미는 원두다. 맛있는 라떼 그게 산미는 원두였어. 이때까지 먹어본. 고소한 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때.
커피 한잔 할래?
정신 못 차리는 유먹태. <laughs> 얘 정신 못 차리는 거 보소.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이거 인생 네컷이라고 여보?
어, 그레이, 아, 포토 그레이?
인생 네컷. 어, 뭐 아무튼 그 비슷한 거 지금 도전하러 왔습니다.
오, 야, 유준! 어, 유준이 조던 옷이랑 이, 이 스웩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얘가.
근데 침을 너무 흘리고 계신데. 이렇게 고른 게 나왔습니다. 아, 귀여워.
인생 네컷 찍으러 왔어요.
성공.
불만 있는 표정이신데요. 자다 깼어요. 차 가는 거 멈추니까 바로 깨네요. 빨리 출발하랍니다.
오랜만에 우리 조민규 쌤 만나러 힐리스트요. 민규 안녕? 안녕.
어, 안녕하세요. 오, 강아지 엄청 컸네.
<laughs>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복근 한번 보여줘.
엎드려?
우와 씨. 오. 유준아, 삼촌 인사해.
왜 소리를 안 내지, 유준아? 비명 지를 것 같은데 소리 없는 아우성이야? 오! 소리 질러! 음,
뭐하노?
야, 이제부터 내 관리를 확실하게 한다.
지금 뭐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round shoulder를 이제 해방하기 위해서 내가 유준이를 많이 안 해서 진짜 어깨가 엄청 많이 이렇게 됐거든. 그래서 하루에 삼 분씩, 삼 분, 삼 분 아침 저녁으로 엉덩이 뼈 뒤에 붙이고 허리 뼈 붙이고. 아, 벌써 힘들다. 뼈.
<laughs> 벌써 벌써 힘들어.
목. 아, 벌써 힘들어.
아이씨, 나 팩하고 있는데 웃기지 말라고.
이게 뒤통수 붙이고 떨어지면 안 돼. 이, 이, 이렇게 일자 이렇게. 그리고 여, 여자 흉곽 잡고 팔꿈치.
귀여운 먹태. 이거 언제 시작해?
사실 벌써 힘들거든? 팔꿈치 붙이고 딱 붙여서 이렇게.
하이 그래, 하이 그래, 하이 그래.
땀난다. 나 내일부터 할 거야, 내일부터 할 거야 하잖아. 그러면 절대 못함. 생각날 때 지금 딱 삼 분 해야 돼.
어, 인정. 내가 원래 집에서 푸시업이라도 해야지 진짜 결심했는데 한 달 지남?
어, 그래서 나도 지금부터 하는 거야. 아, 근데 이거 너무 힘들다, 이거. 이거 진짜 의외로 진짜 힘들어.
웃기지 마. 웃기지 말라고.
지금 여보가 날 웃기고 있는데?
아 힘들어. 나 지금 나 round shoulder로 벗어나고 싶어.
왜 이렇게 파닥파닥거리노? <laughs>
지금 나 한 일 분 했나? 이 분 했지? 아 이제 나 내일 아침에 해야겠다. 지금 딱 삼 분 해야 돼. 어. 어, 좋아. 아무튼 엄마를 참 좋아한다. 사랑해. 대박.
아 저런다니까. 팩 그냥 붙이고 자면 안 돼?
아니 그 팩 붙이고 난 팩이 마르면서 수분을 오히려 더 뺏어가. 팩은 절대 절대 붙이고 자는 것이 아닙니다. 하, 내 아침 일정을 생각하니 막막하구만. 조땡님은 라운딩하고 그래도 내일 어머님 와주셔서 참 다행이야.
걔도 같이 자고 싶나 보다.
더워하면서 내려갈 거면서. 어이없군. 먹태.
어때?
아 이거 머리카락 뭐야 이거. 조땡 머리카락 많이 빠지는구만. 두 가닥.
어, 오늘도 참 긴 하루였다. 자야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
잘 자요 여러분. 좀 잘 버티네 유준이. 음, 힘들어 이제. 이거 힘들어도 일어나. 이거 힘들어 궁금해.
씨 뭐야?
가다가 걸렸어. 요, 요 힙합.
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여보?
이거 이거 유준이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 근데 아직 아직은 좀 크다.
와, 잘 샀네. 아니 그래도 잘 어울리는데? 밖에 나갈 때 쓰고 다니면 되겠다. 아이고 유준아 웃어줬어 유준아.
무째이네 무째이. 어? 무째이네. 응?
손을 써야지 손을 유준아.
애착 손수건이라고 애기들 이제 입에 물고 빨고 하는 건데.
어, 그, 아 손수건이야? 어. 음, 음. 뽀뽀. 에이 좋아 뽀뽀. 에이 그 좋아. 얼굴이 아주 그냥 손으로 다 긁어가지고 그냥 난리가 났네 유준아.
이 <laughs> 이 에? 이제 유준이가 자기 발을 만지고 놀아요. 어, 이제 발, 발, 어, 이제 발을 입에 넣을 때야. 어.
네. 음. 음. 어, 어, 쓸 것 같은데? 어? 갑자기? <laughs> 엄마의, 엄마 입김을 받아. 응가 파워! 응!
유준아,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니? 어떻게 무슨.
유준아, 아빠 병원 갈 때 너가 아빠 병원 갔다 왔, 와서 정말 안정적일 때 너가 응가를 누는구나.
아, 이제 딱 앉았는데 바로 똥을 싸냐.
나 왠지 이거 응가할 것 같아서 아까 그 중형 기저귀 끼, 끼다가 대형으로 바꿨거든. 왠지 응가할 것 같은 거야. 이거 이번에 맘마 먹고. 화이팅! 엄마가 유산균도 먹였겠다. 화이팅! 와, 유준이 화이팅! 유준아 화이팅! 이야, 응가 냄새가 아주 거하게 난다. 응?
너무 귀엽다. 어쩜 이렇게 사랑스럽니?
유준아, 엄마가 일본에서 산 턱받이 어때? 아주 잘 어울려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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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먹태는 지금 유치원 갔다 와서 지금 굉장히 피곤한 상태.
어.
그 내일 부산 가자. 유진아, 내일 부산 가자.
오케이.
유진이 내일 처음으로 비행기 타네.
알겠습니다. 그러네. 어, 진짜. 참고로 비행기 사 개월 이하는, 아니 뭐라고?
이십사 개월.
이십사 개월 이하는 무료라고 합니다.
무료야, 무료. 근데 좌석 점유를 못하지. 안고 타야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유준이가 지금 이렇게 앉아있는 이유는 범버 의자에다가 응가를 했기 때문이죠. 야, 야. 쿠션은 지금 빨고 있죠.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잘한다. 유진아, 뒤집어봐. 뒤집어봐. 저, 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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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먹태 뭐하니? 저희 내일 비행기 타야 돼가지고 케이지 훈련인데 훈련하기도 전에 지가 먼저 들어가네.
기다려. 어때? 엎드려. 옳지. 아이고 잘했어. 코. 코 하는 거 보소. 어때? 올라. 일어서. 옳지.
<laughs> 귀여워.
어때? 엎드려. 엎드려. 아니. <laughs> 어때? 하이파이브.
알지.
옳지. 잘했어. 그리고 살 땡기는 것도 최대한 안 땡기게 하는.
내가 볼 때 여보 지금 한 1시간 동안 빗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맞아. 나 먹태 빗 빗으면 항상. 아, 귀에 <gasps> 미쳤다.
유치원 갔다 오면 항상 그러더라. 신나게 놀고 와가지고. 달라? 앉아. 앉아. 다리 짧은 거 보소.
오빠, 그렇게 하지 마. 간식 빨리 하나 줘, 저기. 지금 얘 털 빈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쓱싹 쓱싹 쓱싹. 어이구 잘해. 오구 잘해, 오구 잘해. 오구 잘해, 먹태.